요거 진짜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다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예, 잘 보내셨다면 다행입니다. 저도 굉장히 잘 보냈고, 오늘의 영상은 뭐냐면 유니클로에서 잘 산템 소개하기인데요. 제가 또 유니클로에서 1년 정도 경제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유니클로 옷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 유니클로 옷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제가 직접 입어보고 이건 잘 샀다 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템 4개 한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번째, 요거는 말이 필요 없는 유니클로 U wide fit parachute 팬츠입니다. 원단은 면 70에 나일론 30으로 살짝 바스락거리는 느낌이고요. 밑위가 깊고 무릎에 턱이 잡혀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22년도부터 지금까지도 꾸준히 인기가 많은 그런 제품인데요. 다들 아시죠? 저는 무려 3컬러나 갖고 있습니다. 처음에 산 건 22년도에 이 내추럴 컬러인데요. 이 컬러를 사고 손이 너무 자주 가는 거야. 그리고 생각보다 코디하기도 쉽고 핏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23년도에 출시했던 퍼플 컬러와 다크 그레이 컬러까지 영입했습니다. 사이즈는 1업해서 82로 갔습니다. 82로 갔습니다. 네, 저는 이 바지를 평소에도 많이 입지만 비 올 때는 꼭 이 바지를 입는데요. 비 올 때 이 바지를 입는 이유가 뭐냐면 방수 안 됩니다. 방수 안 되고 물에 닿으면 바로 흡수해버려요. 바로 젖어버리는데 이게 실내로 들어가면 잘 말라요. 기가 막히게 마릅니다. 그래가지고 차라리 비오는 날에 반바지 입고 양말이랑 신발이랑 다 젖는 것보다 그냥 이거 입고 다시 말리겠다는 마인드로 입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컬러를 3개나 구입할 정도로 코디하기도 쉽고 핏도 예쁘고 가격도 좋죠. 두 번째는 유니클로 U wide fit chino 팬츠입니다. 이 바지는 저도 한번 소개했었었고 다른 크리에이터들도 많이 소개했었던 바지라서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도 밑위가 깊고 허벅지, 엉덩이가 여유롭게 나온 편인데요. 특유의 와이드하고 이렇게 곡선으로 떨어지는 핏이 아주 예술입니다. 거기에다가 잘 빠진 컬러감까지 아주 그냥 삼박자가 제대로 들어맞는 그런 팬츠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요게 사이즈는 좀 크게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 79 사이즈를 입는데 요건 한 사이즈 다운해서 76으로 갔습니다. 근데 79로 입었을 때도 와이드하게 예뻤는데 76이 딱 제가 생각했던 이상적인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76으로 갔습니다. 이 제품 기장이 짧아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그 애매한 기장감이 더 좋았거든요.
뭐 이건 취향 차이니까. 이 제품은 원래 와이드하게 여유롭게 나온 제품이어서 와이드 팬츠를 즐겨 입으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되시고, 저처럼 적당히 와이드하고 적당한 기장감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다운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유니클로 U 크루넥 티셔츠. 유니유 크루넥 티셔츠는 무지 티셔츠들 중에서도 워낙 유명하죠. 그렇게 길지 않은 기장감에 적당한 품, 정석적으로 떨어지는 핏까지. 저는 매년 구매하는 아이템인데요. 지금도 입고 있는 요 티셔츠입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요거 빼면 이런 느낌. 네, 요거는 부들부들한 느낌의 티셔츠는 아니고요. 생각보다 거친 편에 속합니다. 목 늘어남도 거의 없고 티셔츠 자체가 오버하지도 않고 막 그렇게 슬림하지도 않은 그런 핏이라서 한마디로 담백한 그런 티셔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라지로 입습니다. 저는 요것도 라지예요. 네, 마지막은 스트레치 후리스 모크넥입니다. 요거 진짜 좋습니다. 폴리 소재에 스트레치 원단을 사용했는데 진짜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특유의 그 쫀득쫀득함이 있어요. 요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냥 입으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그날 하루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다, 요런 느낌이고, 요건 또 가을에 단품으로 입어도 되고 겨울에는 이너로도 제 역할을 톡톡히 하는 친구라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습니다. 요 제품도 레귤러한 핏으로 떨어지고요. 입으면 왠지 사람이 깔끔해 보여. 좀 깔끔해 보이나요? 제 생각인가요? 그리고 요 모크넥 있잖아요. 머리가 큰 편이신 분들은 터틀넥보다 이렇게 살짝 짧은 모크넥이 더 잘 어울린다고 해가지고 제가 머리가 큰 편이라서 전 모크넥으로 구매해봤거든요. 머리가 좀 작아 보이나요? 저는 잘 모르겠던데요. 그래서 머리가 큰 건 그냥 머리가 큰 거다. 예. 어쨌든 올 가을에는 유니클로 매장 가셔서 요거 스트레치 후리스 모크넥 티셔츠 한번 입어보십시오. 쫀쫀하고 부드럽고 그 무슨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네, 오늘의 유니클로 잘산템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그나저나 제가 내일 첫 출근하는 날이거든요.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날씨가 애매해가지고 어떻게 입어야 되지? 복장은 완전 자율이라서 뭘 입어도 상관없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봐주실래요? 내일 제가 어떻게 입고 갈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니유 치노 팬츠.
예, 요거는 리바이스 데님 셔츠인데 느낌이 괜찮나? 어떻습니까? 아, 별론가? 상의를 한번 바꿔볼게요. 아, 요거는 자라에서 산 셔츠인데 좀 얇거든요? 아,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밝게? 밝게 가볼까? 아, 씨, 고민인데. 아, 뭐가 더 나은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십시오. 제가 뭘 선택했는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아, 뭐 입지? 어쨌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구독자가 1340명인가? 많이 늘었는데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가 저점일 때 매수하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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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감사합니다. 5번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진매파네. 아니 원래 신라면 봐야. 와, 나는 내가 그런 갖다 먹는 집들 그렇게 많대.